따라하실까요? 거친 들에서 다시 시작된 사랑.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그에게 말로 위로하고. 호세아서의 내용이 뭐냐면요, 이 내용을 결혼에 비유해, 결혼에 비유했어요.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존재냐면, 처음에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왕이에요, 왕. 그렇다면 이스라엘 족속은 한 백성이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뭐가 되면 아버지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아버지라면 이 하나님 이스라엘 족속은 자녀가 되겠죠. 그럼 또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남편이야. 누구의 남편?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의 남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이 이스라엘은 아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성경은 더 나가 보면 그리스도는 신랑이래. 그리고 교회는 신부래. 이렇게 바로 교회와 성도와 하나님의 관계를 왕과 백성, 주인과 종, 아버지와 자녀, 남편과 아내, 신랑과 신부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오늘 여기서는 남편과 아내로서 묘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결혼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남편 계시고 아내가 있단 말이죠. 결혼할 때는 죽도록 사랑했다고 결혼했는데 어느 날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 알고 봤더니 내 남편이 딴 여자와 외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내 아내가 딴 남자와 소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외도 간음 그렇게 말합니다. 바로 남편인 하나님, 아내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남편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바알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영적인 간음, 이 얘기를 여기서 다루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께서 내가 남편인데 내 아내가 외도를 한대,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어떻게 여러분 반응하시겠습니까? 내가 아내인데 내 남편이 외도를 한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감정을 느꼈을 거예요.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 이상으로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호세아서는 나를 버리고 딴 신에게 가서 절을 하고 딴 신에게 섬기는 그 영적인 간음, 그 상황을 맞은 하나님이 화를 내고 분을 내고 억압을 하고 그렇게 반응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를 타일러라고 말해요. 타일러. 타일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파타라는 뜻인데, 여러분께서 성경 보면 옛날 버전은 유혹한다는 표현도 있고 꾀다, 옛날 속된 말로는 꼬시다, 그런 표현도 써놨고, 그런데 개역개정에서는 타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나가 싫다고, 나하고 평생 살겠다고 사랑을 언약했던 그 사람이 지금 딴 사람과 외도하고 있는 사람에게 대하여 타이른다는 거예요. 설득한다는 거예요. 달랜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이 단어 자체가. 제가 과연 그런 얘기를 내가 들었을 때 과연 내가 조용히 내 배우자에 대해서 조용히 달래듯 조용히 설득하듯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신대요. 선택하여 사랑하는 자라요 언약을 맺었구만 하나님 싫다고 바알을 찾아가서 아세라를 찾아가서 산당을 지어놓고 나뭇가지에 절하는 그 인생들 바라보면서 얘야 이리 와봐, 잠깐 얘기 좀 해 하면서 부드럽게 달래면서 설득하는 그 하나님. 근데 어디서 설득하는가 봤더니, 어디서 달래는가 봤더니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이 편이 뭐냐면, 이 선지서들이 하고 있는 얘기 뭐냐면, 너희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여 빨리 돌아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야. 근데 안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에 들어가요? 바벨론 들어가, 들어가잖아요. 거친 땅, 식민지 땅, 주권이 없는 땅으로 들어간다고. 이게 거친 땅이란 뜻이에요. 거친 들이란 뜻이에요. 거친 들을 성경에서는 광야라는 표현을 씁니다. 거친 들을 성경에는 또 다른 빈들이라는 뜻을 말합니다. 광야는 황량한 곳이에요. 광야는 모든 것이 풍족하지 않은 결핍의 장소예요. 광야는 나 혼자 살아내기는 너무나 힘든 장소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으로 데리고 간대요. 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냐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 너무나 많은데 주신 것을 바라보느냐고 하나님을 못 바라본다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여 내게 많은 걸 줬는데 그 많은 걸 바라보느냐고 정작 그 주신 하나님을 잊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의 근본이고 모든 것의 원천이신 분을 잊어버리고 잠시 있다 사라질 것에 눈과 관심과 모든 것을 집중하고 사는, 그러다가 사라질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아니야, 그거 있으나 없으나 끝까지 나를 바라보며 나와 함께 가는 인생이 그게 바로 영원히 복된 인생이야. 그러려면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죽이겠다고 인도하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굶어 죽이겠다고 맹수에 잡혀 먹게 했다고 끌고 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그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오직 내 생명을 보호하시고 오직 내 삶을 온전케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를 다시 깨닫도록 거친 들로 들어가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거친 들, 광야, 빈들을 결코 고난의 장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도록 이끄시고 하나님 없이 살면서 저지른 더럽고 추한 것들을 다 정결하게 다 버리는 연단의 시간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다시 새로운 삶을, 성숙한 삶을, 거룩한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자리로 초대하는 자리가 고난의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요즘 어떤 거친 들에 혼자 서 있는 것 같습니까? 요즘 어떤 광야, 어떤 빈들에 혼자 남아 있는 것 같습니까? 저는 지난주에 한 청년을 떠나보냈습니다. 우리 교회 사 년 전에 와서 오는 날도 울었습니다. 첫 예배를 저 뒤에서 울면서 예배 드렸던 청년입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지난주에 목사님, 오늘이 제가 여기 마지막입니다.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지금 거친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졸업했지만 원하는 시간, 원하는 직장, 원하는 사업터가 열리질 않습니다. 그는 참으로 힘든 광야의 시간을 보내왔고 이제 그 광야 자리를 잠시 서울에서 그의 고향으로 옮겨갔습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왔어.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학을 나왔어. 그는 너는 열심히 공부해왔다고. 어쩌면 지금 너가 원하는 시간과 원하는 방법대로 열리지 않아 힘든 거 충분히 이해해. 어떻게 유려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러나 이것만 알아. 여전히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너에게 새로운 길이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곳에 가서 공동체를 가져. 직장을 가지면, 사업을 가지면 번듯해서 갖지 말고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속에 들어가. 거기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 보면서 내 인생을 가. 그리고 너가 여기 나왔으니까 나 이걸 해야 돼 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생각해. 지금 이 순간 내가 최고로 관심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인가? 남들이 나를 보며 너 그거 잘해 칭찬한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밤을 새도 피곤치 않고 할 수 있는 열정 있는 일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결정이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우리가 좋은 것이라면 그게 하나님이 좋은 거야. 너무 영적으로 생각하지 마. 이게 하나님의 영광일까? 너무 영적으로 말하지 마. 지금 내가 한 그 원리대로 가라고. 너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우리가 좋으면 그게 하나님이 좋은 거야. 다 좋은데 하나님이 나빠할 일이 없어. 그렇게 보라고. 너무 거창하게 하나님 영광 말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거야. 여기 가라 저기 가라는 응답이 아니라 네 마음속에 평안을 줄 거야. 네가 배운 것이 아닌 다른 길을 갈지라도 그것이 네가 잘할 수 있고 네 마음이 평안하고 그러면 그 길이야. 네가 아무리 대학원까지 그렇게 열심히 학위를 따고 한, 했더라도 그걸 포기하는데도 평안이 있다면 그게 네 길이야. 그런 얘기를 하고 함께 축복기도 하고 헤어졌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언젠가 그 시간은 모르지만 카톡 하나 받기를 그 친구한테, 목사님, 제가 광야를 지나서 제 길을 찾았습니다. 지나보니 때가 내가 원하는 때가 안 돼서 힘들고 우울한 감정 속에 힘들었지만 지나보니 그것도 은혜였습니다. 그때 다져진 나의 성품과 그때 다져진 그 무엇이 나로 하여금 새길 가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런 카톡 하나 받는 게 저의 소박한 꿈입니다. 지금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어떤 분은 관계 단절 때문에 계속 외로운 시간을 갖고 있을 거예요. 우리 청년들은 막막한 미래 때문에 나 혼자 들판에 내동댕이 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과연 지금 내가 공부하는 게 맞는 것인가? 과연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인가? 계속 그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자리에 있는 분이나 영상으로 예배하는 분들 가운데는 그분이, 그런 분이 있을 거예요. 영적인 침체기. 첫사랑도 알고 예수도 만났고 하나님의 존재도 인정하고 하고만 어느 순간 내가 영적으로 쫙 가라앉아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쫙 가라진 영적인 상태 때문에 한날 한날 답답한, 하나님이 옆에 계신다고 내가 네 안에 있다는 말씀이 있어도 전혀 예수님이 나하고 있는 것 같지 않은 어떤 영적인 침체의 거친 들에서 빈들에 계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자리는 결코 버려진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일대일로 단독자로 만날 수 있는, 처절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 빈들에서 돈을 찾고 그 빈들에서 뭘 찾고 한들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으면 그분이 필요한 곳으로 안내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여러분이 원했던 것들을 마음껏 하면 되는 것이죠. 어떤 젊은 사업자가 사업하다가 쫄딸 망했습니다. 요즘 한국의 경제가 너무나 안 좋습니다. 정말 꿈을 가지고 가게 문을 열었는데 셔터문 닫는 소리가 이곳저곳에서 철커덕철커덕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업가가 열심히 사업을 했지만 결국 망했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결국 갈 곳은 시골집. 처음에는 화가 났습니다. 분노가 났습니다. 왜 내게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하는 좌절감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좀 지났을 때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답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그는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꿈을 만나고 다시 새 삶을 나오는 데 있어서 이런 고백을 했다지요. 제가 망해서 시골에 있는 동안 정말 어두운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캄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캄캄했기에 한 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꽉 막혔기에 한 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분 안에서 저는 저 자신을 다시 돌아봤습니다. 제 삶을 돌아봤고 제 성품을 돌아봤고 제 앞날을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서 솔직해졌습니다. 그분 앞에서 벌거벗은 상태로 나아갔습니다. 그때 새로운 마음이 들어왔고, 그때 새로운 사업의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과 인도하심이 분명하게 느껴져 그것을 확신 삼아 다시 나왔을 때 그때 새로운 길을 가게 됐습니다 라는 고백을 했다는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와 외로움과 절망과 좌절마저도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주기 위한 통로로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십오 절은 지금 내 인생이 내 가고 있는 곳이 사망의 골짜기야, 절망의 골짜기야, 죽음의 골짜기야, 우울의 골짜기야, 그렇게 여기는 분에서 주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함께 했습니다. 시작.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어딜까요? 빈들입니다. 거친 빈들. 상황이 나아진 상태에서 준 게 아니라 광야, 빈들, 거친 들에서 하나님이 포도원을 줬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일하고 새롭게 꿈을 갖고 새롭게 살아갈 그 못을 주셨다는 겁니다. 어디서? 광야에서. 어디서? 거친 들에서. 어디서? 여긴 아니야, 다 끝났어라는 그 지점에서. 그걸 바로 다른 언어로 아골 골짜기로 표현합니다. 아골 골짜기는 여호수아 칠 장에 나옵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했죠. 이 전쟁엔 반드시 이긴다. 그러나 이겼더라도 전리품을 취해서는 안 돼. 절대로 숟가락 하나라도 젓가락 하나도 취하면 안 돼. 그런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욕심이 났습니다. 금덩어리를 보니까 갖고 싶었어요. 좋은 명품 옷을 보니까 갖고 싶었어요. 입고 싶었어요. 그래서 몰래 숨겨놓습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죠. 사람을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 못 속입니다. 결국은 그가 발각이 돼서 그의 아각과 그의 가족과 그의 모든 재산이 어디서 불타 없어지냐면 아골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아골 골짜기는 아골은 괴롭다는 뜻이에요. 괴로운 골짜기, 저주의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 실패 골짜기가 아골 골짜기예요. 근데 뭐라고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말한 저주의 골짜기, 슬픔의 골짜기, 아픔의 골짜기, 괴로움의 골짜기에서 소망의 문을 여신다는 거예요. 혹시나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이 나는 아골 골짜기에 와 있는 것 같아 라는 마음이 계시다면 그 자리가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다시 보게 하는 회개 자리며 그 회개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과 회복하는 자리며 회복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헌신의 자리로 돌아오는 그런 소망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자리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부끄럽게 여기는 실패 자리에서 새롭게 그분의 영광을 돌릴 일을 시작하신다고.
그러니 지금 여러분께서 내 자리는 이런 자리야, 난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난 열심히 일을 해도, 난 공부를 해도 안 되라고 여기는 그 분이 있다면 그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솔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소망의 문을 열어줄 겁니다. 특별히 저는 여러분에게 혹시 이 자리에 있는 분 가운데 아직도 나는 이게 트라우마야, 이게 트라우마야, 트라우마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사시는 분이 있다면 잘 들으십시오. 어렸을 때 받은 상처 맞습니다. 어렸을 때 답답했던 어떤 그것 맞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것이 해결이 안 돼가지고 누군가 콕 찔리면, 어떤 상황이 바뀌면 불이 나고 화가 나고 뒤집어지고 인생이 쉽지 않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흔히 그러죠. 트라우마 때문이라고. 물론 맞습니다. 그런 분들은 노력했을 겁니다. 약도 먹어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노력도 해보고 책도 읽어보고 노력도 해봤을 겁니다. 쉽지 않죠. 근데 전문가도 말합니다. 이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않다고. 약이 필요 없다, 상담이 필요 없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트라우마에서 벗어난 진짜 핵심의 조건은 내가 누군지 정체성을 다시 온전히 회복하는 거랍니다. 내가 누군지 정체성을 다시 온전히 회복하는 게 바로 과거의 트라우마부터 벗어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내가 한 죄의 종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나섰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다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러다가 트라우마를 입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나같이 사는 그 사람 때문에 그런 트라우마를 겪게 됐던 것이죠. 그러나 어떻든 우리는 거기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누군지 다시 내 정체성을 재확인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 히브리어 원어가 나오는데 로암미, 로루하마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암미라는 단어는 내 백성이란 뜻, 암미라는 단어는 내 백성 뜻이에요. 근데 로자, 로자는 부정어예요. not, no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로 암미가 되면 너는 내 백성 아니야. 즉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어느 날 결혼했는데 한쪽이 외도를 해버렸어. 그때부터 어떤 말합니까? 오늘부터 너는 내 남편 아니야.
오늘부터 너는 내 아내 아니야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게 바로 그 뜻이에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선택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어왔는데 어느 순간 이 이스라엘 족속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에게, 다른 우상에게 마음을 줘버렸어요. 그럼 뭐라고 하나님이 너 오늘부터 내 백성 아니야. 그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부터 내 백성이 아니야 라는 하는 말을 듣는 순간 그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 하나님부터 오는 수많은 은혜의 통로가 막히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랬던 거죠. 그리고 말합니다. 루하마, 이것은 사랑받는 자는 뜻이에요. 긍휼 받는 자는 뜻이에요. 우리 인생들은요, 사랑 없이 살 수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분들은요, 지금 누군가의 사랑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의 사랑을 베풀고 있어요. 누군가는 지금 내가 있는 것은 하나님과 누군가의 사랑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것이고, 또 누군가는 나의 사랑 때문에 존재해요. 그것을 사랑받는 자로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나는 당신의 사랑 필요 없어 하면서 다른 사랑을 찾아 떠났다면 너 오늘부터 내 사랑 못 받아. 그게 바로 로누하마예요. 저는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받는 자로 영원히 존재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저와 여러분은 과거에 어떤 존재냐면 죄의 종이었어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무리 교양을 갖고 아무리 지식을 쌓고 아무리 명품으로 얼굴부터 발끝까지 치장을 해도 너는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이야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갖고 태어났고 그 정체성 속에 살다가 죽습니다. 이 정체성을 어떻게 하면 돈으로 막아볼까? 어떻게 하면 권력으로 막아볼까? 어떻게 하면 학식으로 막아볼까? 어떻게 하면 교양으로 막아볼까? 애쓰지만 결국 성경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너에게 정체성을 바꿔주지 않는 하나님의 내가 네 백, 네 아, 아버지야, 네 왕이야, 네 남편이라고 여겨주지 않는 한 결국은 영원한 불못으로 간다는 것이 성경이 말해주는 거죠. 그런데 아십니까? 오늘 이 호세아서의 예언이 예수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되고 성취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로마서 구 장하고 베드로전서 이 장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호세 그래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다. 사랑하지 않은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 됐느니라.
오늘 설교 다 잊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히 받는 자가 됐어. 이제 나의 정체성은 나의 스펙이나 나의 학벌이나 나의 인정이나 나의 업적이나 나의 누구의 인정으로 나의 정체성이 좌지우지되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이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내 백성이라고, 내 자녀라고, 너는 나의 긍휼을 입은 자라고, 나의 신부라고 보시는 그 정체성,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으로 인해서 와, 나는 이런 존재밖에 안 돼. 와, 나는 어쩌다 이렇게 돼서 늘 거기서 자책과 죄책과 절망의 그늘에서 헤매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도 나는 사랑받는 자야. 그래도 나는 오늘 죽어도 영원히 살 집이 있는 자야. 그리고 나는 사랑받았듯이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존재야. 그런 정체성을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굳게 붙들고 나갈 때 거기에 평강이 있고 거기에 기쁨이 있고 거기에 함께 약속하신 형통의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신 거예요. 사랑자야, 나하고 얘기 좀 하자 부르신 거예요. 특별히 지난 한 주간, 아니 지금 이 순간 삶이 고독하고 막막한 광야를 걷는 것처럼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기억하십시오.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 자리가 다음 주에 또 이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때 기억하세요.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자리구나. 그리고 그분께 여러분의 마음과 시선을 주세요. 혹시 과거의 실패와 부끄러움, 죄의 그림자가 져서 아골 골짜기를 지나갔던 힘든 시간을 보내는 성도가 계시다면 꼭 기억하세요. 아골 골짜기에도 소망의 문은 있어. 절망의 골짜기에도 희망의 문은 존재해. 왜냐하면 하나님이 열어놓으시니까. 나는 열 수 없어요. 누군가는 열어줄 수 없어요. 그러나 나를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그분이 이 상황에서도 희망의 문, 소망의 문을 준비하고 계셔. 그리고 가는 거예요.
혹시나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나는 자격이 없어. 난 더럽고 추해. 난 부끄러워. 난 수치가 너무 많아. 고개를 들 수가 없어. 그런 분이 계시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분에게도 말씀합니다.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그래도 너는 내 자녀라고. 그래도 너는 내 백성이라고. 그 음성이 들릴 때 여러분 아멘을 받으세요. 환경이 바뀌지 않고 마음 색깔 상태가 바뀌지 않았어도 믿음을 받으세요. 그래요 주님, 이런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저를 계속해서 지난주 말한 것처럼 추격하여 사랑으로 저를 보듬어 주시고 달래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럴 때 예수 안에서 새롭게 만들어진 나의 정체성에 대한 확신을 확신을 갖고 그 정체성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올릴 때 위로부터 말할 수 없는 평강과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